안녕하세요 치매예방 두뇌운동 저랑 같이 딱 2분만 해봐요 오늘의 도전은 99스도코 중급이에요 자 준비되셨나요 화면에 문제가 나갑니다 2분 타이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단서가 될 만한 줄즉 숫자가 가장 많이 채워진 행이나 열을 찾아 누락된 수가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입니다. 행, 열을 기준으로 삼아도 좋고요. 작은 스도쿠 33 안에서 찾으셔도 됩니다. 칸수가 많아 복잡해 보이지만 하나하나 풀어 나가 보면 결국 모두 풀수 있게 됩니다. 중복되는 숫자는 절대 안 됩니다. 시간이 다 됐습니다. 자, 2분 챌린지 종료. 정답을 바로 공개합니다. 여러분이 찾은 정답과 비교해 보세요. 짠, 정답입니다. 완성된 구구 수도쿠입니다 모든 가로와 세로에 중복된 수가 없지요. 2분 안에 푸신 분은 댓글로 자랑해 주세요. 오늘의 구구 수도쿠 챌린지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